이거는 어떻게 관리하신 거예요?
저는 그냥 자생으로 그냥
자연 그대로.
자연 그대로. 근데 얘들이 아주 달 거예요.
산길인데요. 제가 여기 청양에 왔거든요. 이곳에 그 열매를 지금 한창 수확 중이라고 해서 좀 왔는데, 뭐 이게 울창하고 완전 울창한 숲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제철 캠핑입니다. 어휴, 오늘 이제 토요일인데, 벌초 때문에 그런지 차가 엄청 막힌데 여기 완전 산이에요, 산. 여기 무슨 열매가 있다는 거지? 여기 사람들을 발견, 이 산 속에서 사람들을 발견했어요. 어휴, 완전 산이에요, 산골. 여기 뭐가 있다는 거지? 어휴. 와, 날씨 진짜 좋다.
와, 많이 열렸다.
아, 이게 폭포예요?
이게
예.
이야, 와, 많이 열렸는데요?
한 달 전에 예초했는데 지금 그래도
예초 언제 한 정도.
이야,
요래.
오늘 하고 와야지, 어제.
많이 열렸어요. 와, 이야, 야, 근데 시커먼냐, 이거 왜? 어?
익어가는 중이라 그래, 익어가는.
아, 위에는 올라갈수록 깨끗한데 밑에는 <laughs> 시커매요.
뽀얀.
이게 사장님 안녕하세요. 이거 주웠어요 지금요.
말랑말랑.
오,
여기도 있죠?
이거 왜?
이거는 그때 바닥에 막 떨어지네. 익으면 떨어지는 건가 이게?
예, 예.
아, 그거 주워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요?
예.
이야, 여기 있습니다. 우리 교수님 오늘은 <laughs> 줍는 역할입니다. 여기 청양 오면은 잘 보시면 이 교수님 뒤에서 다 보여요.
와우! 꼬리!
아, 사장님, 이 포포 열매라는 게 이게 제가 이제 북중미?
네. 예. 예? 예, 예.
북미? 열매로 알고 있는데 북중미.
북중미. 예.
근데 여기가 지금 청양이잖아요.
예.
여기서도 이제 잘 자라요?
예. 우리나라 남부지방에서 한번 재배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이 포포나무를 심은 이유가 요 밑에는 저기가 자라고 있잖아요. 명이가 산마늘이.
산마늘 그때 한번 왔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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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여기 많이 떨어져 있네요.
아, 그래서 이렇게 막 다니시면서
예, 예, 예.
아, 그래 이 떨어진 거 이렇게 주스면 되는 거예요?
줍는구나. 야, 여기 맞네요.
야, 요건 맛있게 생겼다.
예, 예, 예.
색깔이.
여기 보면은, 여기 보여요, 여기.
아, 그래.
산마늘 지금 얘들
아, 요건
산마늘이구나.
잠복기 있는 거예요.
산나물이고, 예.
예.
야, 산마늘.
위에 이제 포포나무를 이제 그늘을 만들어 주려고. 예, 이렇게.
아, 이렇게 포포나무로.
예, 예, 예. 얘들이 활엽수들이라 그 밑에 산마늘도 잘 자라고. 근데 이제 얘들 풀들은 이제 곧 얘들도 이제 잠들어 가버리고, 봄에는 이제 다시 산마늘이 쫙 올라오잖아요. 산마늘만.
오.
저쪽에 많아가지고 계속 줍는 중이야, 지금.
그때 밭듯이. 예.
아, 여기 너무 많아서요. 계속 주워야 돼요.
예, 너무 저기 거 빼시고, 잘 잠깐 이렇게 너무 던져버리면은 상처 나니까.
야, 줍는 재미가 있나 보다.
멍들어요?
예, 잘 간직하시고.
아, 여기 진짜 많이
오.
이제
달렸네.
이거 한번,
요 많이 달린 나무 봅시다. 이쪽으로.
예.
오.
오, 많이 달렸네.
여기 진짜 많이 달렸다.
많이 달렸죠?
그리고 알이 굉장히 크네, 여기는.
예, 예, 예.
예.
이거는 어떻게 관리하신 거예요?
저는 그냥 자생으로 그냥
자연 그대로.
자연 그대로.
예.
근데 얘들이, 그 포포나무가, 포포나무 과일이 저는 이제 얘들을 왜 좋아하냐면은 대한민국의 모든 과일 중에 약을 안 쓰는
네. 이야.
과일이 없잖아요.
그쵸, 예.
있으면 한번 저한테 얘기해 줘 보시오. 있나? 우리나라 과일 중에,
오. 산딸기?
예?
야생에서 크는 산딸기.
쟤들은 야생에서 크기 때문에.
야생, 예.
예.
거의 없죠, 재배.
여 위에, 입, 저쪽 한번, 저쪽에.
예.
네.
그쪽.
네.
그 우측에. 더 많죠.
우측. 많아요? 지금 엄청 많아요, 여기요.
오, 이거 봐.
이쁘게 달렸죠.
와, 크다, 이거.
우와, 저기 봐봐.
<laughs> 예, 예, 예.
야.
이야.
그런 식으로 달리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그러면은 관리를 신경을 많이 안 써도 되는 거고, 약도 안 치고.
아, 그럼요. 예, 약도 안 치고.
그러면 이거 직접 지금 먹어봐도 되겠네요?
그러죠.
뜯어서 먹으면 되지 않아요?
땅에 떨어진 거.
그래서 이제, 아니, 껍질 그냥 벗겨서 먹어야 되니까. 예,
예.
와, 저거 같아.
우와!
느낌은 고구마, 예.
고구마.
과일 중에서는 망고.
망고.
망고, 고구마.
맛은 어떨지.
자, 한번 먹어볼게요. 자, 보세요.
아주 달 거예요. <laughs>
달다, 달아.
굉장히 달죠. 망고처럼 달아요.
망고, 바나나, 파인애플.
예, 예, 예. 그 중간 맛이고.
파인애플 식감은 전혀 안 나는데 맛이 그래요, 맛이.
예, 예, 예.
식감은 감 식감이에요, 감. 약간 물렁감.
<laughs> 물론가. 그리고
근데 씨가 좀 많네요.
씨가 많아요. 씨가 뜨거.
이거의 단점이 씨네.
예.
딱 눌렀을 때 살짝 말랑말랑 했을 때 요 정도에서 따면 된다, 이게.
예.
근데 여기 지금 오,
와, 근데 엄청 커요.
진짜 크다, 이게.
한번 얼굴 옆에 갖다 대보세요. 아니,
아, 큰 거는 크고, 그 다음에 이제 아직 여러 개 달린 거는 작은 건 작은 건데, 오, 이거 봐봐.
네. 오, 커요.
야, 이건 진짜 망고 크기.
자, 이거는 원래 떨어지면서 떨어진 것도 이렇게 따는 것도 있는데, 요거 달린 상태에서 따가지고 요것도 한번 제가 맛을 한번 볼게요.
달린 상태 따는 게 더 좋죠.
이게.
아, 이거는 까지는 느낌이 좀 다르네요, 얘는. 아까
이거 봐요, 이렇게. 와. 떨어진 게 훨씬 맛은 좋네.
맞아요.
네.
좀 더 숙성이 덜 돼가지고.
예, 또 숙성되고, 그렇다고 막 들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이게 숙성 과일이구나.
예.
거의 감이랑 비슷한데, 그럼?
야, 내가 이 과일 먹는 거 먹방해도 되겠다.
오.
그 항염, 항암 효과가 과일 중에서는 또, 예, 제일 좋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어가지고.
아, 이게 포포열매가요?
그리고 아까 2차 가공 상품으로 아마 개발 여지가 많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해보면은. 예. 그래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여성들이 좋아할 <laughs> 그 미용 효과가 좀 있다고 그래가지고.
아, 이게 포포열매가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들 여성분들이 좀 많이 좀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키우면은 3년째부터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3년 때부터,
예, 예,
기간은 다른 과일보다 기간은 좀 오래 걸리네. 와, 이런 거 진짜 한 입에 탁 먹으면, 응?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얘가 막 이제 그 씨앗이 여기에 떨어져 가지고 난 실생묘거든요, 그게.
아니, 그거요.
아, 이게 실생묘.
그러면은 얘를 이제 여기서 밑둥에서 절단하고 여기서 이제 나무 얘들 잘 열리는 애들 있잖아요.
씨앗이 떨어져서.
요 이제 실생묘니까 잘라가지고 접목을 시킨다.
얘들로 접목, 예, 예. 그러면 빨리 열리게 되는 거죠. 좋은 품질 주니까.
이게 바로 포포열매, 포포열매.
이게 바로 포포.
심어놓고 보니까 이제 얘들이 열리잖아요. 이렇게. 예, 멋지게 열리다 보니까 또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까 얘들이 좀 상당히 좋은 효능도 갖고 있고, 그래서 이제 올해부터 첫 수확을 해서 지금
이렇게, 그죠? 예.
아.
출하를 지금 하고 있는데, 얘들은 아시다시피 약 한 번 안 친 애들이에요. 그 잎도 쌩쌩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이파리도 완전
이거, 이게,
벌레 먹은 적이 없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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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생생하고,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저는 그게 굉장히 큰 그 메리트로 다가와 가지고, 예, 따로 제가 자두를 좋아해 가지고 먹을 걸 좀 자두나무를 심었는데 약을 안 쳤더니 다 쏟아져 가지고 한 개도 못 먹겠더라고요.
먹을 게 없어요. 맞아.
그래서 저는 약을 안 치고 재배를 할 수 있는 그 과일 또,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그 좋은 효능을 갖고 있다고 그래서, 이 과일을 좀, 제가 먹어보니까 그 맛도 괜찮고, 다만 우리 이제 PD님 드셔보셨겠지만 이제 그 감홍씨처럼 좀 씨앗은 있지만, <laughs> 씨앗 크고 많지만 그래도 이제 과즙도 많으니까, 그리고 예, 당도도 있고 맛이 이제 우리가 망고들 한 번쯤 많이 더 드셔보셨을 것 같은데, 망고하고 파인애플하고 바나나 중간 정도 그 맛이 있어요.
씨앗은 많아요. 예, 보니까. 예. 예, 당도도 있고, 예. 그쵸, 그쵸.
그래서 좀 호불호는 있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어르신들이나 그 유아기 애들은 상당히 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건 뭐 정확한 건 아니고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까 이제 그 다양한 효능이 나오는데, 하여튼 과일 중에서는 그 항암, 항염 효과가 가장 뛰어난 과일 중에 하나로 이렇게 알려져 있고, 특히 여성들 미용에도 좋다니까 가능한 좀 대중들에게 많이 많이 알려가지고 좀 한 번쯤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게 바로 포포 열매입니다.
와.
포포 열매.
이게 왜 포포 열매입니다. 포포. 야, 포포 열매. 자, 이렇게 속살이 이렇게 그거 뭐죠? 망고.
망고. 나는 고구마 같은 느낌 들어. 호박 고구마.
속노란 고구마.
응, 속노란 고구마.
와, 그러네요. 근데 요게 일단 맛이 중요하잖아요. 맛이.
맛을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산에서 바로 자연에서 이렇게 약을 전혀 치지 않고 또 재배하는 이게 바로 예, 포포 열매입니다. 포포 열매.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 진짜 너무 단 것 같아. 입안 가득 그 느낌 자체가 너무 달아가지고.
근데 너무 달면 조금 안 좋을 수 있지 않나요? 뒤끝이? 어때요?
이게 사람들 이거 너무 달다고 뭐 그런 분들 없어요?
하여튼 또 이런 건 단 과일 좋아하는 사람들이 또 선호하니까.
아, 선호하는 사람.
예.
근데 진짜
뒤끝은 어때요? 먹고 나서.
뒤끝도 달아. 뒤끝도 달고, 앞끝도 달고. <laughs> 아, 진짜 과일 되게 달구나. 그런 그냥 느낌.
오.
뭐 틀거나 시거나 이런 게 전혀 없이
끝맛은 텁텁하거나 그렇진 않아요?
텁텁하지도 않고. 약간 들익어도 그렇게 텁텁한 느낌은 없는데 단맛이 그냥 좀 덜할 뿐이지. 확실히 단 거를 좋아하는 사람, 그 다음에 그냥 너무 달아서 새콤한 맛이 없다, 그런 사람, 요게 약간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예, 딱 그죠?
맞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뭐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새콤달콤을 되게 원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새콤한 맛이 없고 정말 딱 먹었을 때 와, 이렇게 단 과일도 있나? 그런 생각이 딱 들 정도로. 자, 예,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아이들이 좋아하겠네요. 아이들.
그러면 요거 지금 요게 1kg인가요, 그러면?
예, 여기 1kg 정도.
예, 요게 1kg.
예, 1kg.
매달 들었어요? 뭐 크기에 따라서 뭐 다.
그에 따라 몇 알하고 못해요.
이게 전부 다 큰 것만 가는 건 아니잖아요. 키로수 맞추면 이렇게 작은 것도 들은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들은 것도 들을 수 있잖아. 그죠?
그렇죠.
예.
예. 통상 요 정도 사이즈를 보시면 돼요.
5, 6알.
이 정도 사이즈로.
큰
예.
예, 너무 자잘한 건 빼니까.
거는 4알도 들어갈 수 있고.
빼니까, 아, 요게 지금 1kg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포포 열매.
예, 예, 예. 1kg. 여기 이제 2kg 갈 때는 이제 여기에 사실 더 들어가는데, 예, 예.
예. 예, 이게 이제 여기에 다 들어간다고 봐야 되죠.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요거 이제 이중으로 가면은 얘들이 눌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보호제로 감싼 다음에 이렇게 2kg 이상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예.
근데 어찌됐든 우리가 보낼 때는 그 물른 걸 보내면은 가면서 아무래도 눌려지기 때문에 예, 아, 예, 예.
네. 아, 약간 좀 딱딱한 느낌이 있는 걸로.
그렇죠. 있을 때, 예.
아, 예.
그 정도 상태에서 저희들이 보내면 집에서 그늘에다가 한 2, 3일 주면은 그 말랑말랑해지는데, 네.
아, 2, 3일만 놔둬도 바로 말랑말랑해져요?
예, 예, 예.
아.
예, 그때 드시면 됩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이 좀 생소한 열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정말 단맛은 정말 대단하거든요. 대단한데 요거 이렇게 생긴 포포 열매 주문은 혹시 한번 이 과일을 먹어보고 싶다 이러면 주문은 첫 번째 댓글에 연락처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주문하시면 이 포포 열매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포포 열매입니다.
숙성이 너무 잘 됐어요. 숙성이 너무 잘 돼서 부들부들한데
밖에서 좀 드셔봐.
그냥 녹는다. 그냥 녹아요. 잘 숙성된 건 너무 달고, 너무 달고, 저는 새콤달콤보다는 달콤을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요거 이제 너무 달달하고 먹기도 너무 편하고, 근데 아쉽겠어요. 사람들이 이거 사서. 그냥 입속에 넣으면 그냥 녹으니까 <laughs> 몇 개 먹다 보면 끝이에요. 그러면은 이거 이제 가격이 그 저희 고정 댓글 해놓을게요. <laughs> 가격 한번 보세요. 이거 금방 하나 금방 먹어요.
참고로 얘들은 그 뭐야 그 얼려서, 어? 얼려서 아이스크림처럼 이렇게 먹어도 좋습니다.
얼려서 먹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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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이거 너무 잘 익어서 녹아요. 그죠, 교수님? 녹죠?
그래서 꼭 아이스크림 먹는 것처럼 저기 먹을 수 있어요.
맛있는데 녹아 없어져요. 그냥 녹아 없어져요. 그러니까는 이거 내가 이걸 뭐 과일을 사서 먹었나? 이런 느낌이 들어요. 너무 맛있는다.